아이들의 키는 부모 키의 영향만 받는 것이 아니라 영양소 공급을 통해 더 키워줄 수 있음이 밝혀졌습니다. 그 뒤로 한국에선 키 영양제들이 우후죽순 쏟아지는 모습이 보였는데요. 키 영양제의 인기가 많아지다 보니 검증되지 않은 약초 추출물이 포함된 신뢰도가 낮은 제품들로 소비자들을 현혹하려는 모습도 종종 보입니다. 피엔씨의 그로스템포는 현대과학으로 키 성장에 필수적이라 검증된 미네랄과 미세 영양소가 다양하게 배합되어 있습니다. 즉, 논란의 여지가 없이 아이들 키 성장에 확실하게 기여를 할 수 있는 영양소가 포함되어 있다는 의미입니다. 여기서 우리가 더 주목해야 할 것은 피엔씨의 그로스템포에 들어있는 각각의 성분들은 사람을 대상으로 한 임상시험 자료도 풍부하다는 것인데요. 가끔 쥐를 대상으로 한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홍보하는 제품도 보입니다만 쥐와 사람의 구조는 달라도 너무 다릅니다. 반면 그로스템포에 들어간 미세 영양소와 미네랄들은 이미 해외에서도 수많은 임상시험 결과가 나와 있어 안전성도 잘 검증되어 있고 연구의 신뢰도도 잘 갖추고 있다는 사실. 일반 영양제는 먹다가 효과가 없으면 다른 제품을 선택하면 되지만 키는 일생에 단 한 번뿐인 성장기를 놓치면 다신 키 크는 시기로 돌아올 수 없기에 제품 선택이 더욱 중요합니다. 따라서 귀한 아이의 키 성장을 고민하는 분이라면 현란한 제품 상세 페이지나 유명한 연예인을 의지해 제품을 선택하시면 안 됩니다. 대신 현대 과학으로 밝혀진 키 성장과 깊은 연관이 있는 미네랄 그리고 미세 영양소가 들어있는 제품을 선택하시기를 추천합니다. 통계에 의하면 이천이십일 년도 우리나라 이십 대 초중반 남성의 키는 약 백칠십오 센티미터에 육박합니다. 여러분의 아이들이 자라서도 키 컴플렉스가 없으려면 확실한 제품으로 키 성장에 필요한 필수 영양소를 충분히 보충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.